건설산업의 부가가치를 높이고 국가 건설기술 진흥을 위한 전략이 마련됐습니다. 국토해양부는 건설기술 수준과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 5년마다 건설기술 진흥기본 계획을 수립하고 있는데요. 이번에 마련된 5차 기본계획안은 건설기술 한류로 여는 5대 건설 강국을 주제로 2016년까지 건설기업 설계 경쟁력 세계 10위와 세계시장 5% 점유를 목표로 설정했습니다. 국토해양부는 목표 달성을 위해 건설기술의 경쟁력 기반 구축과 건설 단계별 소프트 역량 강화, 글로벌 시장을 겨냥한 역량 결집 등의 3대 주요 전략과 7개 분야 50개 추진 과제를 마련해 단계적으로 추진하기로 했는데요. 이를 통해 설계와 감리, 시공, 유지관리 등 건설 전 단계에 걸쳐 기술력을 끌어올리고 관련 업계의 글로벌 경쟁력 확보를 정책적으로 지원할 예정입니다.